아! 어! 야, 잠깐만. 아이씨. 아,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야, 자존심 상하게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되지. 오늘 가져온 게임은 짜잔! 온리업! 아주 기대가 되죠? 과연 몇 시간 만에 빡종을 할지. 자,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저기를 내가 지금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. 처음 시작이 어디야? 벌써 똥겜 스멜이 아주 진하게 나는구먼요? 이거 사다리 타지나? 안 타지나? 어디로 올라가는 것이야? 지금이라도 환불할까? 어떻게 생각해요? 아, 이거 사다리를 왜 만들어놨어? 못 올라갈 거면, 이씨. 어? 야, 이거 길 같은데? 이거네. 여기네. 오, 빡종 위기 1차 극복. 이제 시작인가? 여기까지는 그치. 튜토리얼. 여기까지가 튜토리얼이었나 보다. 오케이, 화이팅. 출발. 제가 또 이제 3년째 종게임스를 하면서 깨달은 점이 있어요. 호들갑 안 떨면 돼. 조심히 가면 돼. 요 정도는 쉽게 가져야 된다, 이 말입니다. 이거 왜 미로야? 아니, 이거 뭐 어디로 가야 돼? 아니, 이게 그냥 파쿠르가 아닌데? 길 찾는 게임이구나. 아, 이해했어. 무슨 게임인지. 찾으면서 올라가야 되는군요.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아! 야, 잠깐만. 아이씨. 아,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야, 자존심 상하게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되지. 아니, 야야야. 아, 잠깐, 잠깐. 야야야, 잠깐. 아, 난 리스크 감수하는 걸 안 좋아한단 말이지. 그래서 최대한 안전한 길로 가고, 아! 싶었을 뿐이에요. <gasps> 떨어지지 마, 떨어지지 마. 야! 그렇지! 왜 열차 안 타고 가냐고요? 열차를 탈 수가 있어. 그런 게 있어요? 근데 이미 다 왔어. 어후. 어우, 야, 야, 개 무서워. 어우, 씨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, 씨발. 괜찮아. 야, 가자. 아직 괜찮다. 이 정도까진 괜찮다.
아! 어디 가니? 어디 가냐고! 이 미친 게임아! 아! 야, 야! 아니, 여기서 떨어지는 놈이 있어? 아, 팔로우 <laughs> 감사합니다. 야, 아니, 야, 아니, 왜 그러는데? 아이씨! 야, 왜 그러는데, 진짜! 슬로우가 뭐야? 우클하면 슬로우 된다고? 그게 뭐야? 어? 어? 이게 뭐야? 우와, 이런 게 있어? 아, 떨어지면 슬로우 걸면 되는 거야? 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아. 자, 오늘 온리업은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즐거웠습니다.